네, 각 요일마다 주제별로 뉴스를 살펴봅니다. 알짜 뉴스 시간이에요. 자, 오늘은 국제뉴스 살펴보는 요일이죠. 오늘도 동의대학교 행정정책학과 김태완 교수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폭염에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요?
예, 아, 엄청 덥습니다.
<laughs> 네, 교수님, 일본 그 도쿄올림픽이 역대 가장 또 힘든 올림픽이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경기 중에 뭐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가 만 명이 넘고 또 선수들 가운데서도 집단 감염이 지금 일어났다는 소식이 있는데 이 소식 좀 정리를 해 주시죠.
네, 네, 네. 아, 네, 네. 예, 어제 사 일이죠.
네.
어, 올림픽이 진행 중인 도쿄도의 신규 감염자 수가 사천백육십육 명, 그리고 일본 전체 감염자 수는 어, 만 사천이백칠 명으로 하루 감염자 수로는 최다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네.
아, 감염의 확산 속도가 더 빨라질 거라는 그런 현지의 우려가 제기되는 가운데 일본 국립감염증연구소의 이달 초 기준을, 어, 분석에 따르면요. 도쿄도가 포함된 일본의, 어, 관동지방의 신규 확진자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델타 변이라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어제 하루 올림픽 선수와, 어, 대회 관계자 가운데 확진자는 총 이십구 명이었고요. 지금까지 올림픽 기간 동안, 어, 선수들과 관련자 확진자는 삼백이십칠 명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일본 교도통신에 따르면 선수촌에 머무르던 그리스의 수중발레 선수단 네 명하고 그 관계자 한 명이 어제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열두 명의 그리스 선수단 전원이 선수촌을 떠나서 별도의 요양대기 시설로, 어, 이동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그리스 선수단은 이번 경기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아유, 참 안타깝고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이 코로나 이 감염 때문에 지금 경기에 참여 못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렇게 이번 올림픽에 또 우리 선수들 참여하신 분들 힘들게 하는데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날씨도 한 몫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예.
올림픽 날씨 환경은 어떤가요?
예, 예. 날씨도 연일 최악의 고온다습을 기록하고 있어서, 어, 어, 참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어제, 어, 일본 기상청에 따르면, 어, 일, 어, 전국적으로, 어, 삼십구 점 칠 도의 최고 온도를 보이고, 어, 그래서, 어, 사십 개, 사십구 개인가요?
네네. 어.
상당히, 어, 그 어, 도현, 어, 부의 일본 행정기관 그 사십일곱 개 가운데에서 서른일곱 개 지역에 열사병 경계 경보를 내렸답니다.
음, 네네. 네네네. 아.
그래서 일본 국민들한테는 햇볕 아래서 운동을 하거나 격한 운동을 좀 피해달라 이런 경고를 했다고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바로 전 세계의 선수들이 그런 전쟁과 같은 올림픽 경기를 지금, 어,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음음.
그래서 많은 선수들이 이번 도쿄올림픽이 최악의 어떤, 어, 상황에서 지-, 어, 진행되고 있다, 뭐 그런 호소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게다가 뭐 폭염도 폭염이지만 아직까지는 진로가 좀 유동적이긴 하지만 올림픽 폐막식 열리는 팔 일에 또 태풍이 상륙할 거라고 하는데 이런 그 하계올림픽의 악천후 가운데 진행이 된 그런 기억은 저는 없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예, 그렇게 흔하지는 않은데 바로 구 호 태풍 루빗이, 어, 지금 현재 북상하면서 팔 일에 예정된 폐막식이 일본 오사카 부근에 상륙할 거라고 이렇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네. 네. 네.
그러니까 도쿄하고 오사카 거리가 우리 서울, 부산 정도 거리하고 비슷하거든요.
음.
그래서 영향도 적지 않을 거고 진로가 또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동쪽으로 바뀌면 폐막식이 열릴 수 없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아, 또 어제 올림픽이 열리는 도쿄도와 가까운, 어, 이바라키현 앞바다에서는, 어, 규모, 어, 육 점 영의, 어, 지진도 일어나서 뭐 지진 해일은 없다고 하지만 뭐 그런 상황들이 지금, 어, 계속되고, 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보통의 경우에는, 어, 올림픽 선수의 차, 선수들이 최적의 상황에서 마음껏 기량을 펼칠 수 있도록 그런 경기 환경을 제공하도록 날씨도, 어, 상당히 좋은 날씨로 이렇게 선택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네.
어, 그래서 역대 뭐 기록을 보니까 하계올림픽 스물세 번 가운데 한여름을 피해서 칠월에 개-, 개최된 경우가 열한 번 있었고, 칠월 말에서 팔월 초에 해, 어, 하는 경우는 한 일곱 번 정도 있었습니다.
음. 네.
어, 근데 이제 한중일 같은 경우는 태풍 영향이 있어서 가급적이면 이 기간을 좀 피하거든요.
음흠.
그래서 예, 예전에 팔팔 올림픽을 보면 구월 십칠일에서 시월 이일에 열려서 우리나라로 치면 아주 좋은, 아, 가장 좋은 날씨대를 선택했어요.
음흠.
그래서, 어, 서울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이렇게 전하는데도 뭐 기여를 했다 하는 그런 평가가 되고, 이천팔 년 북경 올림픽은, 어, 팔월 팔일에서 이십사일, 그러니까 한여름에 개최돼서 많이 더운 올림픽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렇지만 또 비가 예보됐던 개막식에, 어, 인공적으로 비를 오지 않게 하는 그런 노력들을 취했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일본의 경우도 첫 번째 도쿄올림픽이 열렸던 육십사 년에는 이번과 달리 시월에 치렀었습니다.
네네.
시월 십일에서 이십사일까지 열려서 어, 일본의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좋은 날씨에 치러졌거든요.
음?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어, 일본의 발전상을 세계에 전하면서 또 일본의 아름다움을 전하는데 아주 기여한 그런 기록, 어, 것으로 평가를 되고 있는데, 어, 뭐 무슨 일이든지 이제 적절한 시기가 참 중요할 텐데 이번 도쿄올림픽은 아무래도 육십사 년 첫 번째 때와는 달리 코로나 문제도 있지만 개최 시기도 참 좋지 않은 그런 올림픽으로, 어, 기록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요. 여러 가지 악재들이 이렇게 겹친 상황이 아닌가 싶은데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또 우리 선수들이 지금 선전하고 있잖아요. 어제 또 야구 한일전에서는 안타깝게 패해서 조금 속상하긴 했지만 그래도 여자 배구가 터키팀을 맞아서 또 사 강에 올랐어요.
네네네. 아, 네네. 아, 네네. 맞습니다.
극적인 승리를 거두고 이 소식도 좀 전해주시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게 이제 칠십육 년 올, 몬트리올 올-, 동메달 이후에, 아, 사십오 년 만에 우리 여자 배구가 메달권에 들어, 들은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사실 터키는 세계 랭킹 사 위로서 여자 배구가 아주 강한 국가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선수 하나하나 모두 훌륭하게 승리에 기도했, 아, 기여했지만 제 생각에는 팀의 주장인 김연경 선수를 좀 주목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음?
우리가 이제, 어, 국제관계나 외교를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을 할 때 바로 이 김연경 선수의 이번 대터키전에서 주장으로서 보여준 모습이, 어, 좀 교훈이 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어, 무슨 말씀인가 하면 김연경 선수는 이번 터키전에서, 어, 유독 심판한테 좀 어필하는 행동을 좀 많이 보여줬어요.
네.
그리고 또 경기에 집중하는 외에도 심판 판정에 좀 불편한 걸 많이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옐로 카드는 물론이고 레드 카드, 카드까지 그렇게 받았는데 김 선수가 너무, 어, 승부에 집착하는 거 아니냐, 너무 감정 표출이 컸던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어, 온라인상에서는 돌았었는데, 그렇지만 정작 경기 후에 김연경 선수가 말하기를, 어, 그런 행동이 다 의도된 것이다 하면서 심판이 좀 편파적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편파 판정에 대해서 우리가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었고, 또 우리 팀 선수들에게도 편파 판정 때문에 좀 의기소침 같은 것에 빠지지 않고 오히려 더, 어, 마음을 합해서 선전할 수 있도록 좀 용기를 불어넣기 위해서, 어, 일부러 그랬다는 겁니다.
음흠. 네, 네. 네. 음흠. 아. 네. 음흠. 음흠.
그래서 저는 바로 이것, 이런 모습이, 어, 바로, 어, 우리가 북한이나, 어, 강대국을 포함해서 국제관계를 해나갈 때 꼭 필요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외교 현장에서 어, 말하자면 심판과도 같은 강대국들이 좀 편파적이라고 좀 의심될 때는 뭐 심판이고 강대국이니까 일방적으로 뭐 이렇게 좀 따라가는 모습이 아니라 경기장을 박차고 나가지만 않는다면 부당함을 좀 강하게 표현하는 모습.
네. 네.
그것이 국익을 위해서 철저히 계산된 행동이 바로, 어, 뭐 북한은 물론이고 미국이나 중국 또 일본과 우리가, 어, 참 미묘하게, 어, 국익을 위해서 관계를 맺을 때 필요한 모습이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관련된 그런 자세한 내용들 또 함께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동의대학교 행정정책학과 김태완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